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엑스알피, 바로 이 리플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오늘 리플이 무서울 정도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무려 지금 현재 7% 올라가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 박스권 안에 갇혀서 반등 나올 때 4,000원까지 돌파하면서 어떻게 됐다? 제가 말씀드렸던 대기 매수세까지 유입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이제는 직전 고점까지 다이렉트로 돌파하려고 하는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 부분도 언급을 드렸죠. 직전 고점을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쉽지가 않을 것이다. 여기에서 만약에 단번에 돌파를 할 경우에서는 우리가 지금 질질 끌고 오고 있는 바로 이 SEC와 소송, 이 부분이 종결이 되거나 또는 신선한 재료가 시장에 나와야지만 이 엑스알피 리플이 직전 고점을 뚫고 더군다나 이렇게 신고가를 경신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러지 못한다면은 여기에서는 좀 한 차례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좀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이 비트코인도 단기간에 너무 강세가 상승세가 이어지다 보니까 한 차례 숨고르기가 이어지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이 엑스알피 역시나 지금 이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계속 오르지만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단기적으로 올랐고 더군다나 지금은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단기 차익 실현, 즉 위에 있는 물려있는 분들은 이제는 본전 심리가 강해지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가 있고, 또한 저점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단기 급등하면서 매물대에 가까워지니까 어떻게 된다? 단기 차익 실현 욕구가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단기간에 급등했었던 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오히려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 점에 좀 인지를 해야 되겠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강조해 드린 것처럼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상당히 좀 애매한 구간이다. 확실하게 박스권 상단, 지금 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지지받는 흐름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조정 시에 박스권 하단 부근인 3,000원 라인에서 완전히 싸게 잡거나 이 두 가지이고, 현재 구간에는 바로 고점에 물려서 단기 고점을 형성할 수 있는 만큼 조금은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지금은 좀 보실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리플 오늘 왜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암호화폐법 통과 낙관론이라는 기사 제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 뭐 리플이라던가 이더리움이 지금 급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그동안에 또한 대장주였고 단기간에 많이 올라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좀 숨고르기 현상, 좀 키 맞추는 현상이 나오고 있을 뿐이지, 역시나 다음에 치고 올라갈 때는 또 비트코인이 가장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2등, 3등이 뭐예요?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이더리움, 엑스알피 역시나 비트코인을 따라서 지금 신고가 경신을 하기 위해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다. 자, 여기에서 지금 전일 미국 하원의 암호화폐 관련법 세계 상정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결국 암호화폐법이 통과할 것이다. 결국에는 뭐다? 지금은 상정에 실패를 했지만은 나중에는 언젠가는 이 암호화폐법이 통과할 것이라는 이런 낙관론, 이런 긍정적인 이 부분을 해석으로 하면서 이 가상화폐 쪽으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 가장 많이 지금 주목받고 있고 우리나라 국민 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리플 엑스알피가 정말 지금 7% 올라가고 있고요. 그 아래로 뭐 이더리움, 봉크, 비트코인, 도지 뭐 많은 코인들이 올라가고 있죠. 자, 그만큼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은 뭐다? 지금 뭐 블라스트 7%, 6, 7%, 뭐 6%, 10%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괜찮다라는 뜻이에요. 자, 만약에 시장이 안 좋았다 그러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거 10%, 7%, 6%, 5% 찾아보기 힘듭니다. 한 개에서 두 개예요. 한 개에서 두 개. 근데 요 근래에 비트코인이 대장주 역할로 급등을 보이고 신고가를 경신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여기에 대한 매수세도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고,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좋아지고 있는데, 상승에 대한 코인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리고 상승에 대한 폭이 커지면 커질수록 지금 코인 시장에 대한 현재 상황을 알 수가 있는데, 그만큼 지금은 아주 좋은 시장은 아니더라도 나쁘지는 않다. 지금 코인을 투자하면 괜찮다. 그래도 나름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 가지로 많은 뭐 정책도 그렇고 트럼프도 그렇고 지금 많이 밀어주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리플 같은 경우에서는 직전 고점 뚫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주봉을 한번 보게 되더라도 제가 지겨울 정도로 말씀을 드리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이 라인, 자, 과거에는 강한 고점 매물대이기도 했었지만은 여기가 거래량이 엄청 터졌죠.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그만큼 여기가 매물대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거래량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시기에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코인을 많이 하던 시절은 아니에요. 점차적으로 코인에 관심 갖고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이 알려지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이때 코인 시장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유입이 됐어요.
그러기에 비해서는 이제 뭐 지금 현재 거래량이라면은 이때 매물대 돌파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보입니다. 오히려 이때 2021년도 때 형성되었었던 이 매물대가 더 두터운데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한번 돌파하기 나니까 어떻게 돼요? 대차게 상승하고 과거에 강한 저항선은 뭐다? 이제는 돌파하는 순간 강력한 지지선으로 형성을 하죠. 그러면서 이 근처만 오면은 뭐가 된다? 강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반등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뭐다? 현재 이 구간에서는 상승, 자, 좀만 더 확대를 해볼게요. 이 구간에서는 쉽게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런 파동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또 한번 박스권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박스권 하단에서는 매수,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하게 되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큰 수익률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현재 위치는 뭐다? 지금은 또 한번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고, 이 신고가를 경신하게 돼 버린다면은 역시나 뭐다? 여러분들 위에는 매물대가 없어서 더욱더 탄력이 붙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매수하기에는 좀 애매한 구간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박스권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 3,000원 구간, 제가 예전부터 지겨울 정도로 말씀드렸던 박스권 하단 구간이죠. 이 3,000원 구간은 이탈하지 않을 것이다. 왜? 제가 방금 주봉을 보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은 지켜줄 것이고, 그러면은 완전히 싸게 잡는 이 매수 구간, 그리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이제는 매도 구간이죠. 자, 근데 어설픈 구간이 현재 위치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매도를 할 타이밍인데 여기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 또 한번 이런 구간, 단기 고점이 만들어지는 이 구간에서 매수한 거랑 똑같아요. 내가 매수하면 또 떨어지는 이런 문제가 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싸게 잡거나, 자, 이 3,000원 구간에서 아예 싸게 잡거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실하게 방향성이 우상향으로 돌아서는지 그 확인 과정이 필요하다. 그러면 뭐다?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사던가, 이 둘 중에 하나에 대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래요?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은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여기에서도 신고가가 나오고 첫 번째 조정 타이밍 나오면은 그때 들어가도 늦지는 않다고요. 이게 오히려 여러분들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향성이 결정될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이 엑스알피 지금 여러분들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이거 놓치신 분들 계실 텐데 저점에서 못 못 잡았다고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올라가면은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면은 충분히 또 한번 분할 매수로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이밍 오기 때문에 조급해 하는 순간, 뇌동매매 하는 순간 여러분들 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는 좀 냉정할 필요가 있겠고요. 기회는 또 올 것이기 때문에 아직 제대로 된 코인 불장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좀 천천히 지켜보시면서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뭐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이겠죠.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리플 어디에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보시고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리플 1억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직접 이 리플 대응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라던가 손절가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보시면서 시키는 대로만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리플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코인 기간별 상승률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일주일 동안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던 코인이 세이코인, 아르고, 스레스홀드, 솔레어 등이 있고요. 1개월 동안의 기간별 상승률을 확인해 보면은 보라코인, 1개월 동안 기간별 상승률 높은 코인을 확인해 보면 보라코인, 비트코인 캐시, 컴파운드, 오스코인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3개월 이 기간을 조금 더 늘려보면은 아르고, 버추얼 프로토콜, 비트코인 캐시가 있죠. 자, 그만큼 시장이 어려움에도 이 상승하는 코인, 급등하는 코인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코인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아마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에서 좀 소외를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코인이 이렇게 급등하는, 특히나 알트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소외를 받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뭐 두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현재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자금이 없다 보니까 좋은 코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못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코인에도 지금 트렌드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 트렌드에 맞춰가지 못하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 코인 플러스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주목을 해야지만 여러분들도 시장에서, 이 어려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뭐예요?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엮이면 코인들이 급등하고 있는데, 흔히 코인 하면은 디지털 금이라고 해서 대표적인 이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이 생각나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퍼센트씩 변동성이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심하죠. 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결제 용도로는 부적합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반면에 이 스테이블 코인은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인데 달러나 유로와 같은 실물 화폐 가치의 1대1, 자, 이 1대1 연동시켜서 가격 변동성이 크지 않는 가운데 발행을 할 때도 국채나 실물 화폐를 담보로 해야 하기 때문에 무한정 발행할 수 있는 기존의 코인과는 180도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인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상당히 중요하고, 그래서 국내 코인 플러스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엮이는 것에 주목을 해야지 꾸준하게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근 이런 무료 추천주로 공개를 해드려서 뭐 스레스홀드라던가 뭐 지금 뭐 7%에서 70만원, 뭐 20% 200만원, 9% 100만원, 그래서 최근 뭐 2% 해가지고 뭐 100만원 이렇게 수익을 꾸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더 이상 이 어려운 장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단기 코인 공개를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는데, 코인을 받고 싶다, 나는 이렇게 단기로 코인 문자로 무료 추천 종목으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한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어려운 장에서 혼자 매매하지 마세요. 010-5873-2372 코인이라서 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 공개를 해드리니까는 반드시 도움 받으셔서 이 어려운 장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고요. 시키는 대로 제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AI 코인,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목에 피가 토하는 심정으로 강조를 해드렸죠. 스테이블 코인까지 엮일 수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대차게 상승할 대박코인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고래 세력 매집이 마무리 단계이고 매집이 된 이후에 대시세 코인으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이 코인은 최근 코인 중에서도 대세인 AI 코인인데요. 비트코인 반감기와 더불어 세계가 AI를 1순위로 보고 있는 만큼 코인 시장에서도 AI 코인들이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AI 코인 놀라운 상승 흐름을 보인 만큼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데요. 이제 코인 풀장으로 각광받기 전 아무도 관심 없을 때 미리 미리 쓸어 담아야 합니다. 이 코인은 과거 10배 급등했었던 끼가 있는 고래 세력이 아주 좋아하는 형태이며 강력한 재료를 보유한 AI 코인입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하는데 아직 상승하지 않았죠. 이것은 세력의 매집 흔적이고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곧 상승을 암시한다고 지겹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대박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대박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곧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